안녕하세요. R3garage입니다. 이번 차량은 올뉴 제네시스 G80 RG3 22년식 차량의 앞측도 고스트도어 시공 장착입니다. 문짝 4곳을 다 시공 장착 해드렸고요. 사전에 이벤트 예약을 했던 분이라 이렇게 2단 닫힘 기능이 있는 2단 닫힘 기능, 이렇게 1단, 2단, 1단, 2단으로 닫힐 수 있는 제품으로 시공을 해드렸습니다. 2단, 2단. 이렇게 해서 올뉴 제네시스 22년식 차량의 고스트도어 시공 장착이었습니다. 이상입니다.